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돼지감자 통밀빵과 비지 통밀빵을 만드는 돼통입니다. 아, 요번에 아, 귀리 통밀빵도 만들고 있으니까 예, 기통이기도 하겠네요. <laughs> 하여튼 귀리 통밀빵 기대해 주시고요. 아, 오늘은 글루코스 혁명이라는 책을 가지고 왔어요. 글루코스 혁명. 아, 이 책은요, 저처럼 당뇨 환자나 당뇨 관련 의사님, 예, 그 다음 교수님, 예, 박사님들이 이렇게 어, 추천하는 어, 꽤 괜찮은 책입니다. 저도 요번에 한번 읽어봤는데요. 아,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 컨텐츠를 앞으로 이 책이 추천하는 방법들을 챌린지 하는 곳에 포커스를 맞춰서 어, 오늘은 이 책을 예, 소개하려고 합니다. 예, 개요가 어떤 건지, 글루코스 혁명에 도대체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한번 예, 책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어, 여기 예, 목차를 보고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여기 이제 낙서를 할 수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 예, 목차를 프린트해 왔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파트 원에는 혈당이란 무엇인가, 파트 투에는 혈당 스파이크가 몸에 해로운 이유는 무엇인가, 어, 파트 쓰리에는 나의 혈당 곡선을 완만하게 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로 나와 있어요. 어, 제가 읽어보니까 혈당이란 무엇인가, 어, 제가 이제 이 책의 개요, 그 다음에 포커스를 이야기를 하면요, 어, 혈당 수치, 그러니까 당뇨 환자는 공복 혈당이 백이십오 이상이면 예, 당뇨 환자고, 식후 혈당 한 시간 뒤에 피크가 어, 백팔십을 넘으면 어, 당뇨 환자고, 뭐 이런 기준이 있었잖아요. 얼마까지는 전 단계고. 아, 그것보다는 혈당 스파이크를 없애자. 혈당 스파이크는 뭔가 하면 내가 식전 혈당이 백이었는데 먹고 나서 피크 때가 식전과 식후가 삼십 이상, 사십 이상 이렇게 나게 되면 이건 스파이크다. 정상인도 스파이크가 온다. 자, 그렇게 되면 어, 인슐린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장애를 일으켜요. 인슐린의 역할이 뭔가 하면은 당을 분해해서 포도당을 만들고, 포도당은 몸 체내에 들어가서 에너지원으로 사용되죠. 근데 인슐린이 포도당이나 이렇게 에너지원을 못 만들다 보면, 힘이 들어서 못, 못 만들다 보면 당이 분해가 되지 않아서 혈류 속에 남게 되죠. 그게 당뇨가 되는 거죠. 예, 오줌으로 나온다. 혈액 속에 당이 오줌으로 나온다. 당뇨. 예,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인슐린 스트레스 원인이 혈당 스파이크다. 그러니까 갑자기 혈당을 올리는 거를 막아주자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여기에 혈당이란 무엇인가 파트 원에 이거는 녹말, 섬유질, 뭐 포도당 이런 인슐린의 작용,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가지고 탄수화물이 뭐 포도당으로 바뀌고 단당이 또 과당이 단당이 포도당으로 바뀌고, 이렇게 해서 인슐린이 이렇게 체내에 어, 흡수를 도와주고 뭐 이런 전문적인 이런 기초 지식을 어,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파트 투가 혈당 스파이크 몸에 해로운 이유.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났을 때 우리 몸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보면은 산화 스트레스, 자유 라디칼, 뭐 당화와 염증, 그 다음에 부작용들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 이거 처음에 읽으면 어려워요. 네, 그 다음에 좀 어려운 단어를 읽다 보면 잠도 오고 좀 지겨워요. 근데 저희 같이 당뇨를 빨리 개선시키고 어, 당뇨에서 어, 혈당을 좀 빨리 관리해서 낮추고 싶은 사람들은 이것보다는 제삼 장 파트 쓰리 내 혈당 곡선 스파이크를 없애는 방법 열 가지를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책을 보는 제가 요령을 한번 설명을 드리자 싶으면, 저는 한 밖에 안 읽었지만 일단은 이 혈당 곡선을 낮추는 스파이크를 없애는 이 열 가지 방법을 실천을 챌린지를 하는 겁니다. 예, 챌린지를 먼저 하면서 하나하나 읽어가면서 챌린지를 하고요. 그러면 이제 혈당 개선이 살짝 살짝 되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서 파트 원부터 하나하나 아, 이 로직이 어떤가 왠지 궁금해지잖아요. 어, 내 몸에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죠? <laughs> 이렇게 하고, 그 다음 혈당 스파이크는 파트 이에 가면 당뇨뿐만 아니라 이 많은 피부 트러블이라든지 그 다음에 면역력 약화라든지 다양한 어, 부작용을 동반합니다. 예. 그러니까 책 읽는 순서를 한번 바꿔보는 것도 내 체질 개선을 하는데 가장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저는 이제 이 대략적인 책의 개요를 설명을 드렸고요. 이 책의 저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책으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이 저자는 여기 보시다시피 제시 인차우스페라는 분이고요. 과학자예요, 과학자. 화학이라든지 식품이라든지 이렇게 연구하는 과학자, 의사분이나 이런 당뇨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 그래도 그 관련 연속 혈당 측정기 회사에도 계시는 것 같고, 하여튼 자기 몸이 안 좋아서 어, 이런 데 관심을 가지고 어, 이렇게 활동을 하셨던 분인데요. 이 글루코스 가드니스, 글루코스가 포도당이잖아요. 포도당 가드니스 여신, 예, 여신이라는 채널을 가지고 인스타를 운영을 하는데요. 한번 볼까요? 구독자 수가 도대체 몇 명일까요? <laughs> 한번 보시죠.
제가 찾기로 검색을 해놨는데요. 글루터스 가드니스 이분을 보시면 예, 구독자가 삼백삼십만 명입니다. 삼백삼십만 명. 그 내용들을 보면 모두 이렇게 혈당 스파이크나 혈당 관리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같이 공유를 해요. 토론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자기 사례들을 이렇게 공유를 하는 거죠. 그 이 많은 분들의 데이터를 모아서 어, 자기 생각과 자기 과학적인 예, 지식으로 이렇게 글루코스 혁명이라는 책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참 이렇게 내용을 보면 당뇨 관리에 한 일 년 이상 이렇게 전념을 했던 경험이 있으신 분이라면 이해가 가는, 들어봤던 이야기요. 들어봤던 이야기. 한번 이 파트 삼이 가장 중요한데 한번 볼까요? 예, 일 번 음식을 올바른 순서대로 먹어라. 아, 이게 이제 내용을 보면 야채 먼저 먹고 고기, 단백질, 예, 두부 이런 거 먹고, 그다음에 지방 같은 거 적당히 먹고 탄수화물이나 과일을 먹는다, 이런 내용이에요. 이거 많이 들어보셨죠? 왜 거꾸로 먹어라, 예, 그런 거고, 모든 식사를 녹색으로 시작하라. 일단은 탄수화물을 먹기 전에 야채라든지 두부라든지 견과류라든지 탄수화물을 이렇게, 어, 식이섬유나 이런 걸로 좀 흡수 속도를 늦춰라, 늦추어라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칼로리 계산을 멈춰라. 칼로리, 우리가 칼로리 계산 제가 딱 이야기할게요. 어, 구 대 영양소 있죠. 거기마다 칼로리가 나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탄수화물이 사 칼로리고요. 일 그램이 사 킬로칼로리입니다. 사 킬로칼로리. 그 다음에 단백질이 사 킬로칼로리입니다. 그리고 지방이 구 킬로칼로리입니다. 근데 탄수화물 안 먹으면 되죠. 근데 이거는 탄수화물 에너지원이잖아요, 사람한테. 그러니까 칼로리가 높더라도 고기나 단백질, 적당한 지방은 먹어도 된다. 오히려 도움이 된다. 탄수화물 흡수하는데 시간을 늦추거나 방해할 수가 있다. 칼로리만 생각하지 마라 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아침 식후 혈당 곡선을 완만하게 해라. 이게 아침에 일어났어요. 호르몬이 막 이제 한참 이제, 어, 눈을 떴잖아요. 근데 눈을 떴는데 직원한테 이야기해요. 갑자기 저 무거운 거 들어. 하자마자 힘든 일, 어? 저거 빨리, 어, 서류 만들어 와. 이런 힘들잖아요. 아, 참, 아, 오늘 이게, 이게 필요하니, 어, 요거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갑시다. 처음부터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나면 그날 인슐린은 피곤해서 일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에 탄수화물 그 함량이 낮은 걸로 이렇게 시작하는 것이 좋다라는 말이에요. 아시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원하는 종류의 설탕을 먹어라. 다 같은 설탕이다. 우리가 뭐 설탕도 있고 꿀도 있고 그렇잖아요. 뭐 꿀은 좋다고 뭐 하는데 같은 설탕이다.
그러니까 그냥 처음부터 구별 없이 이렇게 먹으면 안 되고, 몸에 좋다는 당들이 많잖아요. 대체 감미료는 좀 다릅니다. 예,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몸에 좋다는 뭐 당이란데 올리고당도 다당이니까 그것보다 덜한데, 그래도 앞에서 지켰는 것처럼 양을 많이 먹으면 안 되고, 이렇게 음식 순서를, 당을 흡수하는 순서 먹는 방법 있잖아요. 예, 야채, 고기 뭐 이런 순서를 지켜가면서 어, 조절을 해라. 항상 주의를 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달달한 간식보다 디저트를 먹어라. 우리가 왜 카페 가잖아요. 밥 먹고 카페 가서 어? 아, 이 디저트 왜 따로 있다 이렇게 이야기 하잖아요. 뭐 케이크를 먹는다든지 단 거를 먹는 것보다는 뭐 요거트에 어, 샐러드 이런 것들, 그러니까 몸에 좋은 것들도 많으니까 디저트를 먹어라. 달달한 간식보다는. 그 다음 식사하기 전에 식초를 먹어라. 뭐 이거는 식초가 좋다는 분도 있고, 이제 식초도 어떻게 보면 사과 안에 당 같은 것들이 있으니까 사과 식초라도 어 뭐 식초가 좋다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저도 이해도가 좀 낮습니다. 일단 그래도 식초가 좋다고 하니까 요즘은 식초를 먹고 있어요. 예, 먹고 있는데 그것도 다 다음에 또 자세하게 한번 제가 어, 챌린지를 하고 거기에 대한 로직에 대해서 공부를 더해서 제 의견을 하나하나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식사가 끝나면 움직여라. 아시다시피 식사를 하면 당뇨분들, 체중을 빼는 사람들 식전에 운동을 좋다고 이야기를 하고, 당뇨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식후 운동이 좋다고 하잖아요. 예, 그런 내용, 이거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뭐 덜 달게 먹어라. 이것도 앞에 나온 뭐 원하는 종류의 설탕을 먹어라. 뭐 하여튼 좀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예, 단 거는 단 거고 좀 먹으려면 덜 먹어라. 당신의 탄수화물에 옷을 입히라. 이게 이것도 일 번하고 똑같습니다. 음식 순서를 바꿔라. 탄수화물을 먹기 전에 그 전에 야채나 고기를 먹거나, 아니면 그래 먹고 나서 샐러드처럼 섞어서 먹거나, 탄수화물만 이렇게 집중적으로 먹지 마라. 이게 똑같은 내용입니다. 이 내용인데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보면 아까 전에 그 인스타에 팔로워 분들 한 명 한 명 소개를 하면서 이런 예를 잘 들어 놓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저하고 한번 챌린지 해보기로 하고요. 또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저자도 이렇게 보면 연속 혈당 측정기 아마 회사의 연구원이나 마케팅하는 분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어, 그래서 저도 이 연속 혈당 측정기를 한번 사용을 해서 이 로직을 한번 더 자세하게 여러분 공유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게 좀 고가잖아요. 아, 근데 아, 대통이 저걸 한번 해보네. 아, 이렇구나. 이렇게 자기가 비교해 볼 수도 있고요. 아, 나는 대통하고 체질이 좀 다른 것 같아. 나도 한번 해봐야지 하면 구매하셔서 해봐도 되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 챌린지를 하는데 그거를 이 연속 혈당 측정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일반 측정기도 한 번씩 이렇게 테스트를 하면서 어, 간접 체험이 될 수 있도록 데이터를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제가 이제 어, 앞전만 해도 일주일에 하나씩 올리려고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요. 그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번에 제가 이제 생각을 많이 했고 기획을 많이 했어요. 이렇게 좀 질 좋은, 어, 좀 컨텐츠 질이 좋은 여러분이 원하는 그런 것들, 당뇨 환자로서 아, 내가 아, 이런 거 도움 받고 싶다 하는 것들을 컨텐츠로 어렵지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 구독하기 좋아요 안 해도 돼요. 예, 저하고 같이 챌린지하고 좋은 이 글루코스 여신의 인스타처럼 이렇게 많은 질문과 어, 좀 정보를 공유를 했으면 하고요. 저도 바로바로 피드백은 안 되지만 시간 나는 대로 열심히 시청자분들의 질문에 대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응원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